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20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2021 MLB 플레이오프 두 경기 중 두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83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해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LA 다저스와 애틀랜타. 자, 홈에서 치르는 시리즈 초반 애틀랜타가 불리하지 않을 수 있고 충분히 잡을 여력 있다 말씀드렸는데 기대한 만큼, 아니 기대한 것 이상으로 잘해주면서 시리즈 리드를 잡고 있는 애틀랜타입니다. 두 번의 매치업 모두 역배 받아놓고 역배를 커버해낸 애틀랜타인데요. 내일도 역시 애틀랜타가 역배 받겠거니 하고 배당부터 봤는데 당연 역배군요. 자, 아무튼 할만한 매치를 잡아내면서 리드를 잡았다는 것. 이 자체가 애틀랜타 입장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다저스가 홈에서 뷸러, 유리아스로 이어지는 3, 4차전을 잡아내서 2대2 동률을 만든다 하더라도 5차전은 다시 다저스 불펜 대 1에 프리드로 갈 텐데 역시 애틀랜타가 승리한다면 또다시 리드를 잡은 채로 홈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반대로 말하자면 다저스는 반드시 2대2를 만들어야 하고 그때 가서 유불리를 다시 따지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게 최선이죠. 근데 그게 난도가 높은 편이라 문제죠. 2연속 끝내기 패배, 핵심 불펜 모두 사용, 슈어저 경기 패배, 거기에 슈어저는 피로도가 심각하다고 인터뷰, 생각대로 안 되는 빠따. 난감합니다. 로버츠의 유리아스 기용 행태에 대해서 비판하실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지에서도 욕 엄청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애당초 로버츠 작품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일단 올 시즌이야 그나마 로버츠가 많이 발전했는데 그간 꾸준한 기행에도 로버츠가 감독직을 유지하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특히나 이번 2차전처럼 크게 틀어버리는 거는 로버츠의 독단이 아니고 윗선에서 내려온 느낌이죠. 이게 시리즈의 끝인 7차전 엘리전도 아니고 그런 식의 운영을 아무리 감독이라도 즉흥적으로 준비 없이 할 리는 없거든요. 로버츠의 현장 대응이 올바르지 않았다? 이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게임에, 배팅에 악영향을 끼친 것은 사실이기에 해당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고요. 때문에 큰 산을 보면 역시 2대0으로 리드를 잡고 있는 애틀랜타 쪽이 시리즈는 유리하게 먹고 들어가는 건데 우리는 시리즈에 베팅하는 게 아니고 이 3차전 단일 경기에 베팅을 하는 거죠.
내일 경기는 어떠냐? 어떻게 접근해야 하느냐? 어제 휴스턴이 생각했던 것처럼 하면 되죠. 일단 당장에 내일까지는 패스하고 경과 지켜본 다음에 4차전 베팅하면 되는데, 만일 4차전에서 예정대로 유리아스가 그대로 나온다면, 그러면 애틀랜타가 완전 유리한 상황에서 이 큰 무대를 싹 쓸어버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제 다저스는 뷸러 내놓고 치면은 투수도 없는데 유리아스 나온다 해도 긴 이닝은 못 먹을 게 뻔하고 휴식을 좀 취하게 해줘야죠. 이대로는 유리아스 4차전 넣었다간 진짜 깨박살 날 것 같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에 다저스 입장에서는 이 3차전이 배수의 진을 칠 만큼 중요한 거고, 우리는 함부로 이 배수의 진을 친 팀의 반대쪽 사이드, 그러니까 애틀랜타 쪽에 베팅하기도 버거워지는 거니까요. 예. 쥐도 궁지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고. 근데 다저스는 쥐가 아니에요. 애초에 top dog이었어요. 계속 이번 시즌에 정배당 받아왔어요. 이 부분 top dog이 배수의 진을 친다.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애틀랜타에 베팅하기는 확실히 부담이 됩니다. 애틀랜타가 아무리 시리즈 유리한 포지션인 건 맞지만요. 그리고 다저스 전 시즌에도 똑같았죠. 예, 당장에 2020 시즌에요. 애틀랜타 홈에서 두 번 연속 따이고 홈에서 대반격. 이어지는 4차전에서 또다시 크게 지면서 결국 안 되나 싶었으나 5, 6, 7차전 싹쓸이 대역전승. 그러면서 월드시리즈를 먹었다는 거 기억해야 합니다. 불과 작년 일이에요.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승패로 접근한다면 패스를 추천할 거긴 하지만, 그래도 기왕 프리뷰 한 김에 하나 골라봐라. 예? 하나만 꼭 골라봐 하면은 그러면 다저스를 픽하겠습니다. 분명 시리즈만 놓고 보면 다저스가 불리한 건 맞지만, 그러고 보니까 그걸 안 붙였구나. 이걸 안 붙였네요. 예. 다저스가 불리한 건 맞지만 이번 매치에서 불리한 건 없고 해볼만 합니다. 애틀 입장에서도 애당초 5대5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배당이 그러했듯이 언더독인 상황에서 이제야 좀 균형을 맞추고 연승을 통해서 그 균형이 애틀랜타 쪽으로 다소 쏠려있긴 한터라, 다저스 4, 애틀 6 정도 돼 보이면서 본격적으로, 좀 넘어갔나? 아니다. 한 요 정도? 네. 이제 이 정도로 돼 보이면서 본격적인 매치가 시작된다. 이제 본 게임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죠. 처음부터 유리한 고지를 잡고 했던 게 아니고 아직 애틀랜타가 올라간 거 아닌 이상요. 예. 자, 아직까지 다저스도 해볼 만한 경기에서 홈팀을 택하느냐, 아니면 배당을 더 주는 쪽을 택하느냐. 자, 홈팀은 다저스고 배당을 더 주는 쪽은 애틀랜타로 갈렸네요. 만약에 다저스가 <laughs> 그럴 확률은 낮지만 다저스가 역배였으면 전 이 앞에 패스도 지웠을지도 모르는데요. 자, 여기서도 갈렸어요. 하지만 자, 여기서 홈팀을 택하느냐, 배당을 더 주는 쪽을 택하느냐. 이 챔피언십에서 다른 팀도 아닌 다저스가 그것도 홈에서 그리고 한 팀을 상대로인데 시리즈니까 한 팀을 상대하고 있는 거죠. 한 팀을 상대로. 근데 그 팀도 애틀랜타다. 제가 시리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애틀랜타에게 다저스나 카디널스 같은 팀은 전통적으로 좀 버거웠다고요. 자, 그런 한 팀을 상대로 하는데 그것도 애틀랜타 상대로 3연속 정배당 받으면서 패배를 하겠어? 기회비용. 저는 이게 맞다 생각합니다. 다저스를 둘 중에 하나 고르면 다저스를 고르는 게. 시리즈 자체는 지금 다저스 4, 애틀 6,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애틀 6, 어쩌면은 다저스 3.5, 애틀 6.5 이 정도로 애틀랜타가 유리한 고지를 점했어요. 2대0, 2대0 잡고 있는 거니까요. 근데 당장의 내일의 매치업만 놓고 보면은 선발 맞대결부터 푹 쉬고 나오는 홈 뷸러 vs 찰리 모튼이면은 최소 시리즈는 시리즈예요. 이거는 시리즈인데 매치업은 내일은 최소 매치업은 아이 왜 이래? 매치업은 최소 5대5예요. 5대5고 아니면 거꾸로 다저스가 6대4, 6대4 내지 6.5대 3.5. 거꾸로 다저스가 좀 이렇게 맞춰지는 게 내일 매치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다저스가 정배당을 받는 거예요. 괜히 다저스가 정배당 받는 거 아니거든요. 오드들이 괜히 뭐 배터들 좀 낚아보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합리적으로 책정을 한 거예요. 뭐 애틀랜타 역시 디비전 시리즈부터 접전을 치르느라 뭐 마잭이나 잭슨은 거의 매 경기 나오고 스미스도 한 경기 빼고 전부 출전 중인데 애틀랜타 불펜이 이렇게나 버틸 거라 예상한 사람들은 분명 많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이 남은 시리즈 내내도 애틀랜타 불펜이 버틸 수 있을까? 하면은 예상하는 사람은 더 없을 텐데요. 왜냐? 우린 큰 표본, 정규 시즌을 통해 봤잖아요. 예? 선수들의 역량이나 감독의 운영이나. 그런 점에서 진짜 애틀랜타 불펜이 남은 시리즈도 내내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예상하는 사람은 더 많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타선에서 라일리, 로사리오, 피더슨이 고군분투 중이면서 잘해줬어요. 잘해줬는데 아쿠냐 없는 상황에 다저스 원정에서 득점력을 더 끌어올리려면, 조금 더 예상 승리율을 높이려면 프리먼의 폼 회복도 절실한데 저는 한 일개 개인 선수나 팀이나 반등을 잡지 않죠. 그걸 기대하면서 베팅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패스를 하지만 굳이 하나 픽해야 한다면 저는 다저스입니다. 저와 같이 패스를 하실 분들은 이 경기 경과 지켜보시고 애틀랜타가 스무스하게 이긴다면 그때 4차전 애틀랜타의 총력전에 진심을 담아 베팅해 볼 수 있겠죠. 그게 마음 편하죠. 근데 일단 이 3차전 하나 고른다면 저는 다저스입니다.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자, 보스턴 대 휴스턴. 자, 역시나 예상대로 어마무시한 타격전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근데 일방적이었죠. 양쪽이 합사로 만든 것이 아닌 일방적인 폭력이었습니다. 자, 3차전 진행 전까지만 해도 보스턴의 월시 예상 진출 확률이 45에서 50% 정도였는데 이제는 60에서 65%까지 올라왔다 체감했는데 해외 예상 업체들 역시 같은 생각으로 그런 식으로 책정을 했네요. 보스턴의 월시 진출 확률을. 물론 그럼에도 언제든 역전 당할 수 있습니다. 시리즈 자체가요. 자, 앞선 프리뷰의 애틀랜타 역시 아직 올라가는 게 확정되지 않았고 숨통을 끊는 총력전을 하지 않듯이 보스턴 역시 그 단계로 가기까지는 한 차례 더 남았습니다. 한 차례요. 보스턴의 총력전은 세일이 등판하는 5차전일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번 4차전을 잡았을 때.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만일 3차전을 보스턴이 잡으면 총력전 가기 전에 그 한 차례의 경기 난도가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라고요. 그 한 차례 경기. 바로 내일 경기예요. 4차전 경기. 자, 왜 난도가 높지 않을 것인가? 자, 그 3차전을 잡았고 그것도 아주 일방적으로 이겨버리다니. 이거는 보스턴으로 가기로 우리는 이미 어제 정해놓은 경기예요. 그죠? 만일 제 분석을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제 영상 목록에서 10월 19일자 ALCS 3차전 프리뷰를 참고해 주시면은 이번 프리뷰를 보시는데 이해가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보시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저는 친절하니까 다시 한번 반복해 말씀드린다면 보스턴은 그대로 가면 됩니다. 계획대로요. 아니, 계획보다 더 좋게요. 만일 어제 이로드가 일찍 강판됐다면 뭐 이런 시나리오도 있었는데 이게 없이 이로드가 <clears throat> 뭐 5.1이닝, 5.2이닝도 아니에요.
콜스 피칭. 이로드의 콜스 피칭은 참 귀합니다. 콜스 피칭하고 무난히 마운드를 내려갈 수 있었고요. 이때부터 잘 풀린 거죠. 자, 가깝게는 지난 템파베이와의 디비전 시리즈처럼 멀게는 18시즌 디비전 시리즈에 repeat이 되고 있는 이 흐름과 기세 무난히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휴스턴의 선발 고민이 본격적으로 드러날 상황이죠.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선발 2명이 부상을 당하게 된 터라 투수 고민이 생기게 됐는데 오늘까지는 우르키디를 믿고 선발 걱정을 그나마 덜 수 있었는데 그 경기를 지게 되고 이제 4차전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무리해서 선수 기용하거나 어쩔 수 없이 선수 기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말씀드렸죠? 휴식 부족한 발데스를 땡겨 쓰거나 불펜으로 가게 된 이유가 명확한 그레인키를 다시 선발로 기용해야 한다고요. 휴스턴의 선택은 그레인키로 굳어진 것 같네요. 그간 그레인키의 경력과 임팩트를 생각하면 한번 일을 내도 이상할 것 없으나 그레인키 이제는 지는 해. 라이징 선이 아니고 <clears throat> 지는 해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불펜으로 갔던 이유가 명확했던 터라 플레이오프 진입하자마자 저는 휴스턴이 최대한 마운드에서 그레인키가 안 나타나는 게 휴스턴이 잘 풀리고 있다는 방증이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런 그레인키가 선발로서 나온다니 이게 어떻게 끌어갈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초에 오른 투수를 그레인키로 정하는 것 같습니다. 휴스턴은. 그리고 예상보다 더 잘해줬던 휴스턴의 불펜 역시 오늘 박살이 났죠. 잡을 만한 경기가 아니었기에 하비에르, 그레이브맨, 프레슬리는 또다시 휴식을 취하면서 나오진 않았으나 선발은 선발, 불펜은 불펜 따로 둘 수 없습니다. 이게 정규 시즌 초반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이게 여유가 있으면은. 근데 후반 중에 후반, 그것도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선발이 붕괴되면 결국 불펜도 터질 각오해야죠. 애당초 휴스턴 불펜이 플레이오프에서 기대 이상으로 잘했던 거지 리그에서 알아주는 특급, 철벽 그런 불펜은 아니었잖아요. 아무리 그레이브맨 합류했다고 하지만은. 자, 우리는 당장에 샌디에이고가 왜 꼬꾸라졌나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이 어제 이미 다 말씀드린 터라 사실 오늘 코멘트 드릴 거는 별로 없었어요. 무튼 저는 보스턴이 오늘 3차전 잡으면 4차전 배당을 한 1.53? 이 정도 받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주네요. 1.70 받았었어요. 현재는 1.60으로 하향 조정되긴 했지만요. 자, 이 배당 어차피 보스턴도 마운드에서 이어던지기 느낌으로 가는 경기인 거 생각하면 대단히 훌륭한 무결점 배당은 아니지만은 뭐랄까 순리대로까지는 아니더라도 흐름대로 시리즈가 흐르는 느낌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배당 아닐까요?
자, 이미 어제 정해놓은 대로 보스턴의 승리를 픽하고요. 시리즈 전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타격전을 예상하는 시리즈에서 실제로 타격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오버픽을 짝꿍으로 또 가져갈 수 있겠다만, 이 경기 오버픽은 어제 한 오버픽과 달리 승패에 딸려오는 짝꿍일 뿐이에요. 자, 어제 프리뷰에서는 보스턴이 이기면 오버, 휴스턴이 이기면 언더로도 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보다 열려있는 오버픽이었는데, 그럼에도 오버픽 하나만 덩그러니 냈지만은 오늘의 프리뷰는 보스턴이 이기던 휴스턴이 이기던 오버 쪽으로 열려있을 경기이긴 하더라 짝꿍으로 딸려가는 픽임에도 급이 낮진 않습니다. 언오버 경기는 아무리 급이 높아 보야 주력급 이상은 절대 못 되지만은 급이 낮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저는 10월 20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2경기 중 2경기 분석 마쳤고요. 자, 평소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내일 다시 돌아올 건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